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뭐냐면은 이제 최강자를 뽑는 컨텐츠입니다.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제 빙천마, 그레이섀도우, 제노그리프, 여기에 더해서 새로 추가된 레이드 보스죠. 벨라루즈랑 벨라누아르. 이 친구들의 옵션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종결까지 다 뽑아놓은 상태예요. 이제 여기에 이제 펠 농축, 펠 능력 강화, 그리고 열매를 먹여가지고 다 100까지 찍어놓은 상태예요. 이제 더 이상 올릴 게 없다. 그리고 기본적인 stats를 보면은 체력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9, 그러니까 전설팰 빙천마랑 그레이섀도우가 더 높죠. 데미지도 빙천마랑 그레이섀도우가 더 세요. 이거 새로운 레이드 보스보다. 제노그리프는 좀 상대적으로 피통도 그렇고 데미지가 약합니다. 과연 어떤 게 제일 셀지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이제 이 데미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제 농축해놓은 아테노올이랑 이제 빙오, 이 빙천마가 얼음펠이잖아요. 존윅 메타까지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샤키드까지 농축을 마친 상태입니다. 치즈버거도 먹여줄 거예요. 도핑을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공격이 이걸 먹으면 또 20%가 올라가죠. 그러면 이제 제가 빙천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1배율 하시는 유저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모든 테스트는 1배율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펠들한테 데미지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와, 뭐야 빙천마 미쳤는데? 데미지가 2만이 들어갔거든요? 야, 한번 얘랑 싸워볼까? 자, 핑피롱 잡아봐. 와, 핑피롱 한방 컷 났죠? 릴린이 레벨 몇이냐? 안 보이는데? 릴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 친구 탑보스거든요 지금. 와, 데미지 7000씩 들어가네. 7000, 5000. 잠깐 사이에 12,000 넣었고, 근데 중간중간에 delay 때문에 얘가 좀 바보가 되는 시간이 길죠. 빙천마는 데미지가 센데 얼리는 스킬도 있고 데미지는 센데 중간중간에 쿨 타임이 길어. 데미지 진짜 세긴 세다. 제트래곤을 한번 잡아볼게요. 근데 이제 빙천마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나머지를 다 세팅을 해놔도 빙천마는 제가 타고 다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레이 섀도우도 마찬가지고. 제트래곤 영역에 들어왔습니다. 싸우지 않고 보기만 할 거예요. 얘네들이 이제 맞짱만 시켜놓을 건데 한번 어떨지 보겠습니다. 공격! 오우, 데미지 1배율인데 400씩 달랑 나가는 거 보면은 굉장히 세죠. 지금 빙천마가 센데 확실히 요번에 업데이트 이후에 체력이 낮아진 거는 좀 티가 납니다. 자, 얼렸죠. 얼리고 죽여!
<laughs> 그렇게 스킬 텀이 괜찮긴 괜찮은데, 오, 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쏠 수 있어. 이제 데미지가 약 2000 정도가 남았죠. 그러니까 빙천마 한 마리로 지금 현재 제트래곤은 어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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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레이 섀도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데미지가 일반 팔들한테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6000 정도 들어가죠. 6000. 6000이고 18,000. 이걸로 그린모스 한번 잡아볼게요. 유령의 불꽃, 독사격. 확실히 그레이 섀도우가 다른 팔들보다 좀 약하긴 하다. 다른 팔들은 그냥 녹이거든요. 스킬 한 두세 방에 녹여버리는데 얘는 쿨 타임이 빠른 대신에 데미지가 그렇게 높진 않다. 답답함은 하나도 없어요. 답답하진 않고. 오케이, 잡았고 가자. 아까 빙천마는 한 방에 녹였죠. 이 친구를 스킬 하나에 녹였고, 이렇게 독사격 한번 짜잘하게 쳐주고 <laughs> 데미지 들어가고. 확실히 얘는 한방 컷은 안 나죠. 그레이 섀도우. 오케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오케이. 오케이. 야, 다행히 쟤는 멀리 도망간다. 아씨, 온다, 온다, 온다. 야, 그레이 섀도우 할 수 있지? 2대1이다. 확실히 그레이 섀도우가 체력이 많아서 그런지 지금 2대1도 상당히 밀리지 않습니다. <laughs> 저게 지금 유령의 불꽃인 것 같고. 안돼! 굉장히 빠르죠? 또 유령의 불꽃. 이제 어둠의 레이저. 또 침 한번 뱉어줘! 독사격. 오, 뭐야. 그레이 섀도우 한 마리 잡았다. 어둠 펠 대 어둠.
아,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와, 거의 미러전이죠. 확실히 독사격을 넣어주니까 이 공격 사이사이에 텀은 없어도 좋긴 하네요. 좋긴 한데 이 잡냐 안 잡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왜 그러냐면은 벨라루즈는 이 두 명을 잡을 수가 있어요 혼자서. 안돼 안돼. 와, 조금 남기고 죽었어. 이건 약간 운빨이기도 한데 진짜 조금 남기고 죽였거든요. 좀 뭔가 아쉽네.
궁금했던 나머지 빙천마로 테스트해본 결과 빙천마는 두 마리를 거뜬히 잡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자, 이번에는 그 대망의 제노그리프. 제노그리프는 솔직히 안 만들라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탑보스 잡는 버그가 없어졌기 때문에 다크위스프를 유전받는 제노그리프가 진짜 세다고 해서 잡아볼라 했었는데 패치가 돼서 이제는 안 할라 그랬거든요. 근데 어떤 분이 댓글에 아직까지는 제노그리프가 제일 세다 그래서 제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요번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현 시점에서 많이 쓰는 스킬이 신이 내린 재앙과 어둠의 레이저, 그리고 독사격을 쓴다고 합니다. 요걸로 초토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신이 내린 재앙이 쿨타임을 두 번을 가는지, 신이 내린 재앙 한번 써주고, 와, 데미지, 어우, 데미지 장난 아닌데 이거? 근데 제노그리프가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탈 수 있다는 건데 <laughs> 탈 수 있어서 좋은데 느려서 단점이에요 그게. 자, 싸우는 거 한번 볼게요. 레이저 쏴주고 <laughs> 한 대 맞아주고, 이제 신이 내린 재앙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발수가 꽤 많이 들어가긴 해요. 독 쏴주고 데미지 들어가주고 또 독 쏴주고 <laughs> 이게 쿨타임 빠르니까 독사격만 쓰네. 신이 내린 재앙. 오, 스킬이 나쁘지 않거든요 이게. 오케이. 신이 내린 재앙을 쓰면은 이렇게 앞으로 달려가면서 주변에 있는 애들한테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죠. 오, 좋은데? 싸워! 자, 레이저 맞딜 한번 넣어주고, 얼어주고, 또 맞아주고. <laughs> 두들겨 맞기만 하냐 너? 자, 신이 내린 재앙. 와, 데미지가 잘 들어가긴 하죠. 잘 들어가긴 하는데 텀이 어? 또 신이 내린 재앙. 이게 스킬이 진짜 세긴 세다. 신이 내린 재앙이 세긴 센데 <laughs> 아, 뭔가 좀 이렇게 아쉽지?
아, 제가 봤을 때 제노그리프가 지금 이게 이렇게, 와, 죽었네. 와, 1대1 맞딜로는 안 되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데미지는 센데 그레이 섀도우보다 약하죠. 결론적으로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제노그리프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 섀도우보다는 약한 것 같아요. 데미지 자체는 제노그리프가 훨씬 센데 신이 내린 재앙이 delay가 너무 길어요. 얘 자체가 지금 다른 팔보다도 체력이 좀 낮기 때문에 이게 다크 위스프가 없는 제노그리프는 이제 그레이 섀도우보다 약하다. 이번에 비교해드릴 게 벨라누아르랑 벨라루즈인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비교를 해드렸다시피 벨라루즈가 더 세요. 더 세기 때문에 지금 이 친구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탈 것이 안된다. 제트래곤은 한 마리씩 넣어줘야 됩니다. 상성이 안 맞는 팔라디우스부터 지정을 해줄게요. 해주면 와, 우선은 제가 쓴 스킬 한번 들어가고 이 시선이 이제 저 친구가 쓰는 스킬이 한번 들어갈 겁니다. 아포칼립스 한번 해주고 또 시선이 들어가죠. 아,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얘가 더 센 것 같아. 얘가 제일 센 것 같거든요. 제 기준상. 몇 초 안 됐는데 벌써 피를 반을 깎았어. 얘가 계속 이걸 쓰면서 날아다니니까 스킬들을 좀 앵간히 잘 피해요. 근데 공격 스킬들은 잘 피하는 편이고, 화염의 왈츠 정확도가 좋아요. 또 이제 악몽의 시선을 제가 한번 써주고, 이제 왈츠가 끝난 다음에 바로 시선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기가 막히죠? 와, 벌써 잡았습니다. 자, 이제 존윅 메타를 위해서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 로켓 발사기 만들었고, 금속 투구 만들었고, 내열 금속 갑옷까지 만들었어요. 아무리 돌격 소총은 진짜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이거는 비교를 못 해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센 게 로켓 발사기니까 이렇게 존윅 메타를 이걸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스킬을 철옹성의 책사, 방어 10% 올라가는 거랑 공격력 10% 올라가는 걸 다 넣어줬기 때문에 현재 저의 공격이 416까지 올라간 상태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탈 것을 넣어줘야 되는데 빙천마랑 그레이시도를 가장 많이 쓰더라고요. 일단은 탈 수가 있고, 2차적으로 탑승 중에 속성이 변합니다. 이제 빙천마를 타게 되면은 제가 얼음 속성으로 변하게 되는 거고, 그레이시도로 타게 되면 제가 어둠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속성에 따라서 바꿔서 탈 수가 있다. 샤키드를 뺀 상태에서 로켓 런처는 31,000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제 샤키드를 넣어주고 이거를 쏴보면은 야, 이렇게 많이 올라갈 수가 있어? 데미지가 2배가 뛰었는데? 이상한데? 와, 씨, 뭐야. 샤키드 차이가 31,000에서 거의 한 1.8배 정도 올라가는 데미지고요. 여기에 빙천마까지 타보면 우측했을 때 얼음 속성 데미지가 들어가 버리죠. 얼음 속성 데미지가 붙으면서 데미지가 더 들어갑니다. 아니 2만 정도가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게 가능한가? 그레이시도로 바꿔서 어둠 속성을 넣어주고 쏘면은 와, 비슷비슷하죠? 얘도 데미지 엄청 들어가네. 와, 72,000? 약한 애들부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일로와, 타게. 일로와. 도도롱 가싸. 41만이었나? 못 봤는데? 와, 35만 데미지 뜨죠? 미쳤는데? 빙천마로 때려볼까? 35,000. 제가 쏘는 게 10배 이상의 데미지가 들어간다. 그리모스. 야, 씨, 뭐야? 데미지. 그 어떤 펠을 사용했었던 것보다 데미지가 완전 세죠. 확실히 제트래곤 타다가 빙천마 타니까 겁나 느리네. 자, 이 둘 태어났죠. 그냥 아무나 잡을게요. 빵. 800씩 들어가네, 데미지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900. 아니, 생각보다 데미지가 엄청 안 센데? 정말 한두 방에 녹을 줄 알았는데 도망 다니면서 오아 쏴주고. 이 로켓 런처가 넉백이 있어가지고 애들이 눕는 게 참 좋죠. 팔라디우스 잡아줘야겠다. <laughs> 근데 애들이 계속 넘어지는 게 갓 태어난 말 같아. 좀 불쌍한데? 자, 켄타나이트 잡았습니다. 확실히 하늘 날아다니면서 쏘니까 이 친구들이 지상에 있는 애들이 저를 공격을 못하거든요. 이런 점은 좋네. 위에서만 포트리스를 쏜다. 이제 로켓탄 만드는 게 좀 재료가 빡세서 그렇지 좀 열심히 금속 돌려가지고 만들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잡았습니다. 좀 최단시간 같아요. 펠을 이용해서 전투하는 것보다는 이 존윅 메타가 좀 더 빠르게 잡을 수가 있고요. 상성이 위에 있으니까 바로 바로 한번 도전. 오, 데미지 1500씩 들어가죠. 확실히 상성 자체가 어마어마해요. 차이가. 제트래곤이 더 쉽게 잡겠는데 아까 걔네보다? 야, 거의 녹입니다. 녹여.
이렇게 쉬운 애였나 제트래곤이? 그레이 섀도우랑 빙천마를 돌아가면서 상성에 맞게끔 사냥을 하면은 훨씬 더 쉽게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제노그리프를 잡으면서 한 마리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좀 한눈에 비교가 편할 것 같아서 그레이 섀도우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어둠의 레이저 쏴주고 불꽃, 독사격, 불 한번 붙으니까 200 데미지씩 들어가죠. 그레이 섀도우가 이런 느낌이고, 이번에는 빙천마 데미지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빗나갔네. 와, 1000 들어가죠 데미지가. 확실히 그레이 섀도우보다는 데미지가 2배 내지 한 3, 4배 이상 더, 3배? 2배 내지 3배 이상 세요. 아, 저게 진짜 세네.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얼려주고 쏴주고. 빙천마 보여드렸고, 제노그리프 미러전이죠. 신이 내린 재앙. 다다다다당. 제노그리프는 진짜 신이 내린 재앙은 엄청 강력한 것 같아요. 진짜 세긴 세다. 근데 센 스킬이 그거 하나다. 독사격 데미지도 독도 잘 들어가죠. 독 데미지도 잘 들어가네 보니까. 다다다다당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벨라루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포칼립스 써주고, 야, 씨. 데미지가 뭉쳐서 들어가 한 번에. 하야마의 왈츠. 딱! <laughs> 레이저 맞았죠. 똑같은 스킬 있잖아. 너도 한번 가져. 와, 벨라루즈가 압도적이긴 하다. 와, 지금 들어가죠. 악몽의 시선이 저 친구께 들어갔고, 이어서 바로 제가 지시 한번 해주겠습니다. 또 다시 악몽의 시선. 네, 씹혔죠. 10만 정도 남았으니까 5분 동안 10만을 깎았단 말이죠. 제가 이제 존윅 메타로 <laughs> 데미지 압도적으로 들어가죠. 모라 스트라이크.
얼음의 칼날. 좋네. 장전도 하고 스킬도 쓰고 로켓 한 발 쏴주고 장전 걸어준 다음에 얼음 칼날 써주고 다시 쏴주고 쏴주고. 와, 쉽게 잡았습니다. 확실히 존윅이 최고인 것 같아. I love 존윅. 자, 이제 테스트가 다 끝났고요. 제노그리프는 장점은 탈 수 있는데 느리다. 그리고 신이 내린 재앙의 데미지가 엄청 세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체력도 낮고 delay가 낮다. 그래서 효율성이 좀 안 좋은 것 같고요. 다크위스프가 없어지기 전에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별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그레이 섀도우. 제노그리프보다는 속도도 빠르고 체력은 더 높은데 이제 스킬 쿨 타임은 빠르거든요. 대신에 데미지가 좀 낮아요. 그리고 그 상위로 보면은 이제 벨라루주가 있겠죠. 벨라루주랑 빙천마는 동급인 것 같아요. 상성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데미지가 차이가 있을 뿐이지 동급인 것 같고, 대신에 이제 빙천마는 장점이 타고 다닐 수가 있고 데미지가 세요. 단점은 스킬 쿨 타임이 겁나 느리다. 그리고 벨라루주 같은 경우에는 스킬 쿨 타임도 빠르고 데미지도 센데 타고 다니지 못하는 점, 그게 아쉽다. 어떻게 됐고 어둠 중에서는 저는 제가 볼 때는 벨라루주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동급으로는 빙천마. 그리고 가장 센 게 뭐냐? 바로 사람이다. 그러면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